안녕하세요. 동화 들려드리는 올리브입니다. 오늘 동화는요, 3년 고개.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유명한 고개가 하나 있었어요. 이 고개에서 넘어지면 3년밖에 못 산다고 해서 이름이 3년 고개였지요. 어느 날 꼬부랑 할아버지가 조심조심 3년 고개를 넘고 있었어요. 바스락바스락 부스럭부스럭.
사나운 짐승이라도 숨어있나?
할아버지는 부들부들 떨며 뒷그림칠 치다가 돌부리에 걸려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. 할아버지는 울면서 겨우 고개를 넘었어요.
<laughs> 이젠 3년밖에 못 살겠구나. <laughs>
힘없이 비틀비틀 들어서는 할아버지를 보고 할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. 영감, 아니 얼굴이 왜 그래요?
<laughs> 할멈, 내가 3년 고개에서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. <laughs>
아이고, 영감, 이게 무슨 날벼락이요. 할머니는 털썩 주저앉아 땅을 치며 울었어요. 세월이 흘러 어느새 3년이 다 되었어요. 그동안 내내 한숨만 쉬던 할아버지는 시름시름 앓더니 마침내 몸져 눕고 말았어요.
할멈, 이제 내가 죽을 날도 얼마 안 남았구려.
아유, 그런 소리 마세요. 곧 의원이 올 거예요. 그때 건너마을 의원이 허겁지겁 달려왔어요. 의원은 할아버지의 배도 눌러보고 입도 벌려보았어요. 요강에 든 오줌 냄새까지 맡아보았지요.
거참 이상하네. 무슨 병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군.
의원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돌아갔어요.
이 소문이 이 마을 저 마을로 퍼지자 이름난 의원들이 자기 솜씨를 뽐내고 싶어서 할아버지의 집으로 몰려들었어요. 침을 놓고 뜸을 뜨고 온갖 약을 지어주며 치료를 한다고 날마다 못살게 굴었지요. 하지만 할아버지의 병을 고친 의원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어린 손자가 물었어요. 할아버지, 어쩌다 병이 나신 거예요?
이 할아비가 삼년 고개에서 넘어졌는데, 아이고, 그러면 3년밖에 못 산다지 뭐냐. 아이고.
손자가 골똘히 생각하더니 무릎을 탁 쳤어요. 저랑 같이 삼년 고개로 가요. 빨리요.
뭐라고? 아니, 그 무서운 데를 또 가잔 말이냐?
할아버지, 한 번 넘어지면 3년이지요? 그럼 두 번 넘어지면 6년, 세 번 넘어지면 9년을 사실 수 있는 거잖아요. 손자의 말에 할아버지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할아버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삼년 고개로 갔어요.
얘야, 이제부터 내가 넘어질 테니까 너는 수를 세어라.
할아버지가 한번 넘어지자 손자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. 3년이요. 두 번 넘어지자 6년이요. 세 번 넘어지자 9년이요. 넘어지는 횟수가 늘어갈수록 수를 세는 소리도 점점 빨라졌어요. 할아버지는 아예 대굴대굴 구르기 시작했어요. 한참을 구르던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외쳤어요.
아이고, 나 좀 그만 세워다오.
손자가 얼른 달려가 할아버지를 일으켜 세웠어요. 하지만 할아버지는 머리가 어질어질해서 금방 또 넘어졌어요. 할아버지, 이번이 100번째니까 300년은 너끈히 사시겠어요. <laughs> 할아버지와 손자는 큰 소리로 웃었어요.
할아버지의 병은 씻은 듯이 나았어요. 그런데 삼년 고개는 조용할 날이 없었어요. 소문을 듣고 마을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이지요. 이리 대굴대굴 저리 대굴대굴 다른 사람 발에 걸려 또 대굴대굴. <laughs> 이제 삼년 고개는 웃음 고개가 되었어요. 그 뒤로 할아버지와 마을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. 여러분, 재밌었어요? 동화 들려드리는 올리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